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루퍼씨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Dance of Fire and Ice고 우리나라는 얼불춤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죠. 그러면 긴 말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오, 비트 좋아. 아, 화면은 냅둬야지. <laughs> 아니, 화면은 냅둬야 될 거 아니요? 아니, 화면이랑 각도 다 틀면은 집중이 안 된다고요. 1단계잖아요. 흥. 아, 아니, 채팅창에 눈이 자꾸 가. 옆에서 올라가니까 <laughs> 자꾸 힐끔힐끔하게 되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자꾸 눈이 채팅창 쪽으로 가. 아니, 님들 저스 채팅할 때는 채팅 그렇게 많이 안 치면서 왜? 아, <laughs> 진짜. 그렇게 채팅 쳐달라고 할 땐 안 치더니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저 짤랑 소리 뭐야. 아, 미치겠네. 아니, 저 빠름 뜨니까, 빠름이 뜨니까 사람이 조급해지네.
딸끄랑 물결표 히읗 키키키키.
아, 돈에 감사합니다. 아, 돈에 자본 치료했다. 아.
6스테이지 2시 45분까지 클리어 시 1만원 키읔.
1만원? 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 살면서 미션 처음 받아본다. 아, 킹전 자산이라고요? 킹전 자산 치고는 좀 낮은데? 킹전 자산 치고는 낮지 않나?
쫄리면 돼지시던지.
약간 쫄리니까 1만원이죠?
후달리냐?
3만원? 오케이. 2만원 얹어주신다고요?
후달려.
그렇게 어려운가, 여기? 그렇게 어려워요? 안 돼? 30분 안에 안 돼, 여기? 아.
아, 나, 나, 나. 아, 어렵다 저기. 아, 정각까지로 시간을 던져드리겠다고요? 아, 아니요. 아직까지 괜찮아요. 나중에. <laughs> 잠깐만. 아, 진정해. 나 진정해. 저런 거에 흔들리지 마. 젠장. 맵 냅둬! 돌리지 마! 어이, 맵 좀 냅둬야지. 이걸 돌리고 앉았네. 아! 아! <laughs> 아, 진짜 94%? 금방이네. 오, 심장, 아, 이게 막 흥분이 되네. 갑자기 심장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과호흡 왔어 지금. 너무 과호흡했더니 폐가 아파. 진짜. <laughs> 아, 이거 돌아가는 게 너무 싫어. 화면은 냅둬야지. 비열하다. 비열해. 저걸 돌리네. 진짜 리듬 게임 하면서 가장 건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저거? 화면 움직이는 거? 나도 모르게 시간 확인했어. 나 사실 돈미새였나? 난 내가 돈미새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? 허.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지 않아요. 여기까지 괜찮지가 않네. 좀 더 잘해야겠구만. 여기는 할만해. 벌써 여기 몇 번째 왔는데. 여기까지는 말하면서 해도 돼요. 아마도? <laughs> 아마도? 어라? 하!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아.
미션은 물 건너갔고 남은 건 자존심이다. 미션은 물 건너갔고 남은 건 자존심뿐이야. 그럼 벌써 30분이 지났단 소리네 이거? 아니 이거 벌써 30분이 지났다고? 시간 되게 빨리 가네. 화면 제발 가만히 냅둬. 어지러워. 벌써 83번이나 했다고? 아직 100번도 안 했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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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머리는 분명 명령을 내렸는데. 진정해. 끝났어. 끝났으니까 비트 올리지 말어. BPM 올리지 말어. 진정해. Easy. Easy boy. 한 칸 안 눌렀어. 젠장. 젠장. 이제 여기까지는 쉬워. 이제 90% 이상부터가 어려워. 그건 아니네요. 철회하겠습니다. <laughs> 철회할게요. 그 멘트. 나 진짜 flag 회수 되게 빠르구나. 아, 뭐만 하면 다 flag네. 아! 아! <laughs> 아! 와, 그렇지 하려고 했는데 아. <laughs> 아, 씨. 아, 한 번 딱 클릭만 했으면 골인데. 아. 너무, 너무 억울하다. 앞으로 설레발은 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장난 아니야. 어떻게 그렇게 죽어. 침착해. 화내지 마. 짜증도 내지 마. 뭐 할라 하지 마. 방금도 flag 설 뻔했네. 와. <laughs> 난 진짜 flag 그 자체인가? 어떻게 저런 거, 저 말만 하면 죽냐.
아니, 내가 진짜 막 노리고 이랬으면 억울하지도 않아. 순수 100% 리얼 억울함. <laughs> 제발. 진짜 아까 그 한 번의 클릭이 내 인생을 좌우하다니. 아, 인생까진 아니고 방송. 어허, 야, 와, 나 또 실수할 뻔했네. 후후. 아, 씨. 와, 방금도 약간 늦을 뻔했네.